그리고 십이월 달이 지나가면 개소세 할인도 없어질 뿐더러 이 아테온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포르쉐 보셨던 분들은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매칭카 리스준입니다. 이전에 제가 SUV 연말에 사기 좋은 차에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찍었었죠. 오늘은 세단 승용차 편으로 준비했습니다. 연말에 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꼭 끝까지 봐주십시오. 아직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꼭 아셔야 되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이월 달이잖아요. 두 가지 키포인트를 보셔야 돼요. 첫 번째로는 개소세 할인입니다. 제 느낌상에는 연장이 안 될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laughs> 연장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대로 평생 갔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안에 구매하시는 게 개소세 할인을 받으시고 구매할 수 있는 조건이고요. 출고 기준입니다. 계약이 아닌 출고 기준. 그리고 두 번째 키포인트는 재고 싸움입니다. 십이월 달에 갑자기 빵 뜨는 할인들이 있을 거예요. 그 차량들 같은 경우엔 재고 싸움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차종 위주로 제가 준비를 했다 보니까 바로 순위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탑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벤츠 에스 삼오공디입니다. 왜 탑 파이브로 했냐? 이전에 진짜 할인이 많이 들어갔어요. 천이백구십육만 원이나 들어갔거든요. 일시적인 거고 마감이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유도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편안하게 결정을 하셔라 하는 사람인데, 예외인 경우, 특히 지금 에스 삼오공디 같은 대폭 할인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서둘러서 준비해달라는 요청을 드리긴 해요. 왜냐하면 이번에도 조금 고민하시다가 브라운 시트를 원하셨는데 블랙 시트로 나가신 분도 계시고요. 아예 차를 못 받으신 분들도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는 바로 결정을 해주셔야 돼요. 생각해보세요. 천이백구십육만 원입니다. 할인이 많이 들어갔다는 건 그만큼 경쟁자도 많다는 뜻이거든요. 나만 차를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많이 이 할인을 공유를 받았기 때문에 조건이 잘 나왔을 때는 서둘러 주시는 게 좀 키포인트긴 합니다. 근데 금액이 커서 네, 그거는 다 이해하기 때문에 어찌됐든 할인은 좀 줄었지만 그래도 연말이라 가지고 꽤 들어가요. 뭐 반토막에서 살짝 위 정도? 네, 그 정도는 들어가니까 조건은 제가 좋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탑 파이브에 에스 삼오공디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탑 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S클래스의 라이벌이죠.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입니다. 연말 할인하면 또 비엠더블유죠. 그 명성에 걸맞게 할인이 되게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페이스리프트 되고 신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천만 원씩 들어갔잖아요. 지금은 그거에 두 배가 들어갑니다. 십이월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계속 달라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 예정자분들은 일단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체크를 해서 그때 맞는 할인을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도 이천이면 어우, 탑 쓰리는 마세라티 기블리입니다. 뭐 세단 편이다 보니까 르반떼는 빼고 말씀드리는데 르반떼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블리 같은 경우에도 할인이 많이 들어가요. 이건 제 커뮤니티에서도 얘기했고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도 공유를 해드렸었고 할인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국산 소형차급 정도는 들어가요. 이것저것 다 포함해서 어 정말 뭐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도 본 적도 있고 거의 뭐 한 장 이상 들어가니까 기블리 보셨던 분들은 연말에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죠. 특히 이런 억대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개소세 인하가 더 중요해요. 뭐 이게 퍼센테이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 차이가 꽤 큽니다. 마세라티 하면 뭐 감성으로 탄다, 뭐 내부가 너무 가격 대비 좀 저기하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할인이 그만큼 지금은 많이 들어가니까 구매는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탑 투는 캐딜락 씨티식스 리본 모델입니다. 이거는 씨티식스 중에도 이제 페이스리프트로 나온 모델이죠. 갑자기 할인을 저저번 달부터 막 치기 시작했어요. 전등급 모두 거의 천오백 정도 들어가고, 와, 그 정도로 보면 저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캐딜락이 단가가 심하다고는 하지만 그만큼 할인을 많이 받고 진행을 한 거기 때문에 조금 거기서 쉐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쉐어리스를 이용해 주시면 중고차 감가 부담 없죠. 스포츠 모델 기준으로는 거의 십칠 퍼센트 정도 높은 할인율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처음에 이 플래티넘 등급을 판매를 안 했었어요. 그게 제일 인기가 많은 등급인데 판매를 안 하다가 아, 이게 좀 뭔가 마케팅이 실수였는지 갑자기 풀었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할인을 빵빵빵 치면서 이제 올라온 상황이라서 S클래스 가기에는 부담스럽고 E클래스는 가볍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캐딜락 씨티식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대망의 일 위 탑 원은 폭스바겐 아테온으로 정해봤습니다. 차량 가격으로 치면 이전에 나왔던 차량들에 비해서 매우 낮죠. 근데 메리트는 일 등이라고 봐요. 이 차량이 진짜 재고 싸움에는 제일 중요해요. 오, 이게 풀린 지가 지금 며칠 안 됐어요. 그래서 빠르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거긴 한데 이십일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작년에 아테온이 갓 나왔을 때 주목을 확 끌기 위해서 십팔 퍼센트를 적용을 했어요. 근데 이십일 퍼센트예요. 대박이에요. 저는 차라리 이십 년식 아테온을 기다리는 것보다 십구 년식 아테온을 이십일 퍼센트 받고 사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좀 혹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달에 지나가면 개소세 할인도 없어질 뿐더러 이 아테온 차량 같은 경우에는 body parts 프로모션이 없어져요. body parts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도와드리자면 만 이천 킬로미터 일 년 미만 차량인 경우 사고가 났을 때 일부를 폭스바겐에서 지원을 해주는, 버텨주는 그런 느낌의 프로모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뭐라도 하나씩 더 받는 게 좋으니까 저는 이십 년식보다는 십구 년식의 body parts 프로모션 플러스 이십일 퍼센트 할인, 이건 진짜 큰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참, 그리고 제 영상에서 블루 색상이 나갔었잖아요. 아테온이. 지금 블루 색상은 단종이에요. 없다 보시면 되고, 이외로 황금색, 실버, 검정, 화이트 요런 색상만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아테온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좀 번외 소식이긴 한데 지금 포르쉐 스탁 차량이 막 뜨고 있어요. 포르쉐 보셨던 분들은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파나메라 하이브리드가 뭐 다섯 대, 여섯 대 정도 지금 스탁 차량으로 떴고, 박스터도 떴어요. 보통 박스터는 거의 없는데 지금 뜬 상황이고, 카이맨 모델도 스탁 차량으로 현재 있습니다. 현재 기준이기 때문에 당연히 시간이 지나고는 나갔을 수도 있지만 최대한 빨리 영상을 확인하셔가지고 문의를 주신다면 그 스탁 차량이 내 차량이 될 수도 있겠죠. 카이엔은 아 그냥 예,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연말에 사기 좋은 승용차, 세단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찍어봤고요. 연말 할인, 그리고 내가 원하는 재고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셔서 좋은 조건으로 차량을 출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